이 여행이라고 하는 공간이 단순히 한번 방문하고 떠나가는 그런 동네나 여행지가 아니라 두 번, 세 번 방문할 수 있고 지역에서 다양한 소비가 이루어짐으로써 지역에 있는 사람들과의 그런 관계들이 여행자들이 스스로 느껴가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런 부분들이 지역사회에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게 어떻게 보면 지역에서 여행이지 않을까. 앞으로 이 동네가 어떻게 변화할 거에 대한 그런 궁금증도 많이 가지고 있지만 소재동이라는 동네 자체는 어떻게 보면 저한테는 지금 삶의 일부분이라는 표현으로 말씀드리고 싶어요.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전 소제동을 기반으로 다양한 지역 관광 콘텐츠들을 만들고 있는 박진석이라고 합니다. 지리하고 역사를 제일 좋아했는데 이 두 가지를 같이 할 수 있는 직업이 뭔가를 고민하다가 여행 기획자라는 그런 직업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관광과에 진행을 하게 되었고 그런 여행과 관련된 것들도 경험하고 또 이런 부분들을 내가 앞으로 계속하면 좋겠다라는 생각들을 가지고 내가 좋아하는 여행을 누군가한테 전달하고자 하는 여행 기획자의 꿈을 가지고 지금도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이천십구 년도 오월에 창업을 하게 되어졌던 회사고요. 진짜 대전의 모습들을 여행자들한테 선보이는 일들을 하는 거다 보니까 어, 진짜 대전 of life라고 하는 의미를 담고 있는 진DoL이라고 이름을 만들게 되었고 그렇게 하나의 브랜드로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동네 여행 오는 여행자분들을 대상으로 하는 로컬 여행 프로그램들을 진행을 해왔습니다. 근데 여행 프로그램들을 진행을 하다 보니까 여행자분들의 니즈 중에 하나가 대전이 너무 좋은데 이것들을 여행이 끝나고 집에 가서도 기억하면 좋겠다라고 해서 관광 기념품들을 만드는 일들을 하게 되었고요. 또 관광 기념품들을 만들다 보니까 그것들을 상시적으로 판매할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하다라고 해서 그 공간들 판매할 수 있는 여행자 라운지 공간도 같이 운영을 하게 되었고 카페도 같이 겸하고 있는 공간도 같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수담수담이라는 프로그램은 소제동이라는 동네에서 담소를 나누고 지역이 되게 지저분한 부분들이 있었을 때 같이 플로깅 활동을 같이 하는 의미를 담고서 수담수담이라는 여행 프로그램을 진행을 했고요. 소재 모캉스 투어 같은 경우는 저희 동네에 다양한 카페라던가 식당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한 번 그냥 여행 오게 되면 한 군데 또는 두 군데만 방문을 하고 가는데 이 모캉스 프로그램을 참여하게 되면 함께하는 여행자들과 함께 지역 내 다양한 공간들도 방문을 하고 다양한 음식들이라던가 음료들을 맛보면서 이것들이 많이 좀 외부에 홍보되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같이 병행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여행을 했던 이유 중에 첫 번째는 어떤 거냐면 제가 살아가고 있는 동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지만 그 살아가는 동네 이전에도 제가 태어나고 자라왔고 앞으로도 살아가고 싶은 동네이기 때문에 조금이나마 이 동네에 방문하는 여행자들이 저희 동네에 대한 좋은 가치들도 알아가시고 지역 주민들한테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는 올바른 여행 문화들을 만들어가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지역에서 진행하는 소제동에서의 로컬 여행 프로그램들은 오후 네 시에 시작을 합니다. 이제 오후 네 시에 시작하는 이유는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여행자 관점에서 한번 기획을 해보자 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 타 지역에서 여행을 오시는데 아침 일찍부터 프로그램들을 진행을 하시게 하게 되면 그분들이 아침부터 일찍 준비를 해서 대전을 와야 된다라고 하는 것 때문에 조금이나마 여행의 기분을 느낄 수 있게끔 여유 있게 대전에 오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오후 네 시에 진행을 하게 되어졌던 것도 있고요. 두 번째는 지역에 살고 있는 주민들의 라이프스타일들을 봤을 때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는 시간이어서 오후 네 시에 진행하기도 했었습니다. 세 번째로는 코레일 본사도 있다 보니까 점심 장사들은 다 잘 돼요. 그런데 해가 지기 시작하고 저녁 장사는 많이 안 되는 식당들이나 카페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지역에서의 다양한 소비가 저녁 시간까지 같이 이루어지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마지막으로는 제가 여행을 진행을 하는데 저의 어떻게 보면 잉여 시간 중에 하나가 오후 네 시의 일정들이었습니다. 저 또한 여행자들과 같이 즐기는 하나의 여행자가 되기 위해서 오후 네 시에 프로그램들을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진행하는 여행 프로그램들의 가장 큰 차별점은 소규모로 진행이 되는 프로그램입니다. 최대 참여할 수 있는 인원이 여섯 명 이내밖에 안 돼요. 그 이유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저는 여행자들과 다양한 소통을 나누는 여행들을 하고 싶습니다. 저 사람들이 많게 되면 그 소통이 어려워지기 때문에 소통을 할 수 있는 최적의 인원을 찾게 되었고요. 두 번째 이유는 저희가 지역에서 여행을 하면서 지역 내 다양한 공간들을 방문을 해야 되는데, 그 공간을 운영해 주시는 분들한테 최소한의 피해를 드리면서도 저 또한 자유롭게 그 공간들을 이용하고 싶어서 어떻게 보면 소규모로 이, 그 진행하는 게 제 여행 프로그램들의 차별화 포인트가 아닌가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대전이라는 곳이 제가 하고 있는 그런 관광 시장에 있어서 큰 시장을 가지고 있는 지역들이 아니다 보니까 소외감을 좀 느껴지는 부분들도 많이 있기도 하고요. 경제적으로 수익에 대한 부분들이 일정치 않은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그런 거에 대한 어려움들이 좀 제일 크지 않나. 앞으로 지역을 기반으로 좀 더 수익성이라던가 지속 가능성을 찾아가는 부분들을 계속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살고 있는 지역이 옛날부터 재개발 그 방향 흐름이 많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대전역이 천구백오 년도에 생겨나고 거의 백 년이라는 시간 동안 흘러왔던 동네이기 때문에 동네 자체가 많이 낙후되어져 있어요. 환경적으로도 되게 살고 있는 주민들 입장에서는 그런 부분들이 되게 안 좋기 때문에 재개발을 통해서 그분들이 좀 더 편안한 생활을 하는 거에 있어서는 찬성을 하는 부분들이 있고요. 근데 관광을 하는 입장에서 보게 되면 재개발을 통해서 이 오래된 옛 동네가 사라지게 되면 이 지역을 대표할 수 있는 하나의 볼거리가 사라지는 거에 대한 안타까움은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일단 지역 주민들한테는 편안한 그런 주거 환경이 이루어질 수 있는 공간은 공간대로 조성을 하고, 또 여행자분들이라든가 지역에 방문하는 사람들이 이 동네의 매력들을 보여줄 수 있는 공간들은 또 별도로 보존을 하는 좋은 방법들이 마련된다라고 하게 되면 지역 주민도 행복하고 지역에 방문하는 여행자분들도 어떻게 보면 이 지역에서의 색다른 즐거움을 느낄 수 있지 않을까라는 거가 있기 때문에 꼭 재개발에 대한 부분들을 부정적으로만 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뭐 코로나도 어떻게 보면 삼 년이라는 시간 동안 제가 활동하는 관광 여행에 있어서는 엄청난 어려움들을 펼쳐왔다라고 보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저한테는 그게 또 기회가 되어졌던 때이기도 합니다. 전 소규모로 진행을 했었는데 오히려 코로나가 터지고 나니까 이 소규모 여행에 대한 부분들이 사람들이 관심을 갖기 시작을 했던 거고, 또 사람들이 외부에만 나가는 그런 여행들을 하다가 오히려 코로나 때문에 지역에 관심을 갖게 된 부분들도 있었다라고 봅니다. 그런 것들을 봤을 때 지나고 보면 어떻게 보면 별거 아닌 부분들이지만 막상 그 당시에는 되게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다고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그 어려움들을 이겨나가는 거는 결국은 그것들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떻게 대처를 통해서 이제 뭐 운영자든 대표자가 마인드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게 되면 그 어려움들이 충분히 해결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뭐 그 여행을 하는 과정에서 가장 큰 원동력은 어떤 거냐면, 전 제가 좋아하는 여행을 통해서 사람들을 만나는 일들을 계속하고 있는 거고, 제가 스트레스 해소도 같이 사람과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여행을 통한 스트레스 해소가 어떻게 보면 저한테는 가장 큰 원동력이지 않나라는 생각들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일로 접근하게 되면 되게 어려움이 많은 것들이겠지만 저 역시 하나의 사람 여행을 하는 여행자로 참여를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저 삶의 원동력은 그냥 지역에서 사람들을 만나는 일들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